네, 일단 크루즈를 타고 타워 오브 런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름이 런던 탑이라서 탑 생각하신 분들이 많은데 castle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사람들 굉장히 많고 일단 발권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자, 런던 타워, 타워 오브 런던에 왔습니다. 여기 입구에 사자가 지금 있고요. 네, 성이 이렇게 펼쳐져 있네요. 아, 아름답다. 여기 또 한쪽에서는 아이스링크에서 스케이트를 저렇게 또 타고 있네요. 저 왜 갈매기 동상 형 진짜 같다.
갈매기 진짜요?
<laughs>
Hello.
여러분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주얼스로 와야 돼요. 여기만 1시간 줄 섭니다. 여기 저거 줄인 것 같은데.
아, 줄이 한 500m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동안 지루하지 말라고 제식하고 있어.
안에서는 보이나? 여러분들?
그냥 바닥 보지 않을까요? 어제 저 모자 쓴 아줌마 봤는데. 자, 여러분 여기 오실 때는 딴 데 뭐 갈 필요가 없어요. 일단 여기 무조건 달려서 제일 구석까지 오셔야 됩니다.
와, 진짜 크다. 트럼펫이다. 아, 트럼본.
트럼펫 한 대하고 트럼본 두 대. 네, 기다리는 길이 너무 기니까 지루하지 말라고 연주도 해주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 길고 긴 줄을 지나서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한 바퀴만 돌면 돼요. 이 정도?
1시간 진짜 1시간 넘었다.
네, 1시간 넘게 기다린 것 같아요. 진짜 줄이 많이 길었어요.
A few moments later.
아, 네, 아주 멋진 보석들을 보고 이렇게 나오면 샵이 있고 바로 뒤에가 이렇게 쭉 보면 네, 마틴 타워입니다. 바로 저의 탑이라고 할 수 있죠. 뒤에 이렇게 원숭이들하고 뛰어놀았던 그런 추억이 또 남아있는 그런 성입니다.
이 뭔 개소리야!
기다린 보람이 있어요. 너무 으리으리하고 그런 멋진 보석들을 구경할 수가 있었습니다. 형 친구예요? 까마귀랑?
안녕.
다리에 뭐가 달려있는 거 보니까
관리를 하나 봐.
날아올라라. 그렇지.
3 hours later.
아, 설마 저기 걸어서 올라가야 되나?
걸어 올라가네. Nice 타이밍.
저 밑에서 봤으면 이렇게 쫙 열리는 거 보였을 텐데. Sorry, excuse me. Excuse me. 타워 브릿지에 올라갑니다. 다행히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네, 4층. 노스타워 내부. 타워 브릿지가 필요한 이유. 네, 여기 사람이 졸라 다니는데 큰 배, 이 돛대에 있는 배들이 다녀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다리가 들어 올려져야 되는 타워 브릿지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영상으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어줘야지. <gasps> Wow. Oh my God. 모든 사람들이 여기 지금 투명 바닥에서 멋진 샷을 찍고 있습니다. 타워 브릿지에서 본 템즈강의 전경입니다. 아, 정말 아름답네요. 타워 브릿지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신 분들의 생년과 돌아가신 해가 좀 쓰여져 있습니다. 상관없고 이 정도예요. 아, 근데 기깔난다, 기깔나.
기관이 됐습니다. 이대로 사용 안 할 거면 이 공간을 놔둘 필요가 없어요. 기관이 다 죽었어요.
For the caravan. Yeah, amazing really. And it's such a clever, simple system. Breath works.
혼자서 메탈리카 곡을 연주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오늘 너무 피곤해서 들어왔습니다. 스파이시 치킨 도시락을 선택했어요.